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님 모시고 2021년 신축년 월별운세 8월, 9월, 10월 원숭이띠에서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원숭이띠 분들 손재주도 있고 재주가 많고 절대 손해보는 짓을 안 하는 분들이 원숭이띠 분들인데, 이분들은 지금까지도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좀 힘들었고 오히려 일이 진행이 되는가 싶으면 또 호전이 되지도 않고 머물렀던 시점이 많은데, 이분들은 또 8, 9, 10월 달에는 뭔가 마음을 잘 챙겨야 된다 소리가 나오고 내 거는 지켜라 소리가 나옵니다. 30세 이분들 역시 조금 8, 9, 10월 달에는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한 기운이 비친다든지 뭔가 마음을 먹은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못할 수도 있는 분들이 또 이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건강관리라든지 스트레스 부분에서 해소만 잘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고, 오히려 또 직장 자리에서는 안정적으로 흘러간다 하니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, 일찍부터 결혼을 하신 분이 계신다라면 가정적으로 조금 불화가 올 수 있으니 성격을 조금 죽이시고 너무 강한 이미지를 안 내비치신다라면 오히려 우환이 있는 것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또 42세의 친구분들 역시 원숭이띠 분들, 이분들 역시도 능력과 재주 모든 것을 겸비한 친구분들이 또 이분들이고 성경지능도 뛰어난 친구분들인데, 이분들은 원래 남자는 뭐 이제 남자 이 부분 남자도 여자 자리가 부족하고 여자분들 역시 남자 자리가 부족하신 분들이 이분들이고 또 우리 같이 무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분들인데, 오히려 이분들 역시도 가정적으로 흘러가는 달인가 하면 조금 경고액난으로 해서 조금 근심 걱정이 따를 수 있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분들은 또 확장을 하신다든지 투자를 하신다라고 마음을 먹는다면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건강 부분은 이제 이분들은 뇌졸중이라든지 저혈압, 고혈압, 손발 저림, 자궁, 요런 부분, 갑상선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54세 이분들 역시 발동은 걸리는 달이나 오히려 이분들이 뭐 금전적으로도 힘이 들고 가정적으로 안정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분들인데, 오히려 이분들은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다 보면은 손해를 볼 수도 있고, 귀한 인연이 들어와도 알아보지를 못하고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오히려 또 자기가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잘 하시고 환경의 변화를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이분들은 이사를 해보신다든지 집을 조금 옮겨 보신다든지 인테리어를 좀 바꿔 보신다든지 뭐 오히려 이렇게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오히려 조금 변화 변동이 일어나고 건강 부분에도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. 66세 이분들 역시 뭔가 마음이 8, 9, 10월 달에는 뭔가 마음이 바쁜 달이고 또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단 이분들 역시 스트레스라든지 건강, 혈압만 조심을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고, 확장을 하신다든지 이전을 하신다든지 개축을 하신다든지 신축을 하신다든지 사업을 하신다라고 마음을 먹는다라면은 8, 9, 10월 달에는 과감하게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용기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